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 채널 T 금요 라이브 예고편을 한번 올려드립니다. 뭐 우연하게, 사실 뭐 잡힌 약속은 아니지만 우연히 이제 한국 여행객 분이시죠. 채널 T, 채널 T 사상 처음으로 첫 여성 게스트 분이 라이브에 흔쾌히 출연을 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.
그리고 앙헬레스를 너무 사랑하게 돼가지고 한 번 여행을 왔는데 지금 이제 두 번째 온 거예요. 한 달 안에. 저는 오늘 채널 T 주인장님을 우연히 만나가지고 완전 저는 로또 받았죠. 아, 제가 어제 그 핸드폰도 날치기를 당했거든요. 소매치기 이렇게 당하고.
제가 초대하는 목적은 여성의 눈으로 바라보는 앙헬레스 클락은 어떤 모습일까가 굉장히 궁금하고요. 한번 질문을 몇 번 드려볼 거고, 저희 구독자님들도 실시간으로 또 한국 여성분이 왔을 때 클락이나 프렌드십 그리고 워킹 스트릿은 과연 어떤 느낌일까 질문을 할 수 있고 들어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재미난 일을 겪으셨다면서요.
그렇죠. <laughs>
어제 촬영할 거라고 아이폰, 아이폰을 들고 가다가 바로 날치기를 당하셨다고 해요.
네. 아,
그렇기 때문에 어, 도대체 어떤 안전 규정, 어떻게 이 안전함에 대해서 실제로 <laughs> 너무 당황하셨지만 요 얘기도 좀 풀어서 한번 들어보면 그런 시간을 오늘 밤 일곱 시입니다.
음.
한국 시간 여덟 시, 필리핀 시간 일곱 시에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